선생님, 긴 하루를 보내고 이제야 오롯이 당신만의 시간 앞에 앉으셨군요. 창밖의 어둠이 깊어질수록 가슴 속에는 풀지 못한 매듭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 사람을 조금 더 일찍 용서했더라면 하는 뒤늦은 회한들이 우리를 잠 못 들게 하곤 하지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백 년 전 지구 반대편 갈리폴리라는 낯선 해변에서 벌어진 기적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전쟁의 승패를 말하지 않습니다. 자식을 가슴에 묻은 어머니의 눈물을 닦아주었던 한 거인의 진심, 그리고 우리 인생의 긴 싸움 끝에 마주해야 할 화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천구백십오 년 그 뜨거웠던 포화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갈리폴리의 기적, 어머니의 눈물을 닦다. 선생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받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내준 마음이 돌아오지 않아 서글픈 마음으로 이 영상을 켜지는 않으셨는지요? 우리는 평생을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가족을 굶기지 않으려 발버둥치고 자식들 뒷바라지에 내 꿈은 뒷전으로 밀어두며 살아온 세월. 돌이켜보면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격전지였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선생님처럼 평생을 전쟁터에서 보낸 한 남자가 있습니다. 터키라는 나라의 기초를 세운 영웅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입니다. 그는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냉철한 전략가였지만 동시에 인생의 황혼기에 이르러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문장을 남긴 시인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는 그가 쓴 한 통의 편지를 통해 선생님의 가슴 속에 남아있는 그 해묵은 상처를 가만히 어루만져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선생님께서 스스로에게 정말 고생 많았다, 이제는 편히 쉬어도 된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천구백십오 년 지옥이 된 낙원. 선생님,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에메랄드빛 바다가 아름답게 펼쳐진 터키의 갈리폴리 해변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오 년 그곳은 낙원이 아니라 지옥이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그때 영국과 프랑스를 비롯한 연합군은 오스만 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 이 좁은 해협으로 몰려들었습니다. 특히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온 젊은이들, 소위 안작이라 불리는 청년들은 영문도 모른 채 만 마일이 넘는 바다를 건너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좁은 해안가 절벽 아래 갇혔고 이에서는 터키군이 사력을 다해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구 개월 동안 이어진 이 전투에서 무려 오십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오십만 명. 그 숫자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귀한 아들이었고 누군가의 남편이었으며 누군가의 아버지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육이오 전쟁을 겪으셨거나 그 시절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잘 아실 겁니다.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어머니를 부르짖으며 쓰러져가던 그 젊은 청춘들의 마음을요. 갈리폴리의 참호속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밤이면 고향에 두고 온 가족의 사진을 보며 울고 낮이면 살아남기 위해 서로에게 총을 겨눠야 했던 비극의 현장이었지요. 당시 터키군을 지휘했던 인물이 바로 서른네 살의 젊은 지휘관 무스타파 케말이었습니다. 그는 적군이 쏜 총알이 가슴에 회중시계에 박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을 만큼 치열한 사투를 벌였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전쟁의 잔혹함을 잘 알았고 죽어가는 병사들의 눈망울 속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적군이 아닌 인간으로 마주하다. 전쟁은 잔 브루텔했지만 그 속에서도 사람의 온기는 피어났습니다. 갈리폴리 전투의 기록을 보면 가슴 뭉클한 일화들이 참 많습니다. 잠시 휴전이 선포된 짧은 시간 참호 밖으로 나온 적군과 아군은 서로에게 담배를 던져주고 마실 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방금까지 서로를 죽이려 했던 이들이 서로의 가족 사진을 보여주며 서툰 몸짓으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선생님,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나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사람, 나의 소중한 것을 앗아간 사람. 하지만 세월이라는 긴 강을 건너와 뒤돌아보면 그 사람 또한 삶이라는 거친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대던 가련한 영혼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무스타파 케말은 그 현장에서 깨달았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 전쟁이 남긴 상처를 어떻게 치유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승리한 지휘관으로서 기뻐하기보다 그는 차갑게 식어가는 이름 모를 적군 청년들의 시신을 보며 깊은 비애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비애는 훗날 전 세계를 울린 위대한 선언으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어머니들에게 보낸 편지. 전쟁이 끝나고 십구 년이 흐른 천구백삼십사 년이었습니다. 이제 터키의 초대 대통령이 된 아타튀르크는 갈리폴리 해변에 세워질 위령비에 새길 문구를 작성합니다. 이 문구는 당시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아들을 잃고 평생을 눈물로 지내온 어머니들에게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이제 제가 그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가만히 눈을 감고 이 문장들이 선생님의 마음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이곳에서 피를 흘리며 목숨을 잃은 영웅들이여. 당신들은 이제 우호적인 나라의 영토에 누워 있습니다. 그러니 평온하게 휴식하십시오. 우리 땅에 누워있는 존과 메메 사이에 차별은 없습니다. 먼 나라에서 아들을 전쟁터에 보낸 어머니들이여, 눈물을 거두십시오. 당신들의 아들은 이제 우리의 가슴 속에 누워 평온을 찾았습니다. 이 땅에서 목숨을 바친 후 그들은 이제 우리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이 얼마나 숭고한 용서입니까? 내 나라를 침략했던 적군을 향해 그들도 이제 우리의 아들들이라고 말하는 그 마음. 아타튀르크는 국가와 이념이라는 높은 벽을 허물고 모성이라는 인류 보편의 가치로 그들의 상처를 껴안았습니다. 이 편지가 공개되었을 때 호주와 뉴질랜드의 어머니들은 오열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내 아들이 차가운 타국의 땅에서 원망 속에 죽어갔을 것이라며 가슴을 쳤던 어머니들에게 이 편지는 살아갈 힘을 주는 구원이었습니다. 내 아들이 적군의 땅에서 버려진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가슴 속에 소중히 품겨 있다는 사실이 그녀들의 남은 생을 치유해 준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건네는 위로와 축복. 선생님, 이제 다시 선생님의 삶으로 돌아와 봅니다. 선생님께서도 가슴 속에 남몰래 묻어둔 갈리폴리가 있으시겠지요. 끝내 화해하지 못한 인연, 차마 말하지 못한 미안함, 그리고 나 자신을 몰아세웠던 가혹한 기억들. 하지만 오늘 아타튀르크가 전한 이 메시지를 선생님 자신에게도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내가 흘린 눈물과 내가 겪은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이제는 내 마음속의 전쟁을 끝내고 평온해져도 좋다라고 말입니다. 선생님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거친 풍파 속에서도 가정을 지키고 자식들을 키워내며 이 사회의 든든한 뿌리가 되어주셨습니다. 아타튀르크가 적군의 어머니들을 위로했듯 하늘은 그리고 역사는 선생님의 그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선생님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움과 슬픔도 저 갈리폴리의 파도에 실어 멀리 보내버리십시오. 오늘 밤 선생님의 꿈길에는 포화 소리가 아닌 잔잔한 바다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길 바랍니다. 선생님은 사랑받기에 충분하고 존경받기에 마땅한 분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애쓰셨습니다. 당신의 밤이 별보다 아름답고 달빛보다 평온하길 기도합니다.